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알피지 게임 리니지.
어릴 적 제가 즐겨하던 리니지 게임이었는데 제가 모델이 되어서 아 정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응? 응, 오빠 여기서. 음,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많은 스태프분들이 많이 고생을 하셨는데요. 수고하신 만큼 좋은 광고가 나올 것 같아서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.
어, 나야. 진짜 안 사랑한다.
안 돼. 못 가.
가자. 한 번만.
안 돼.
아 진짜 안 돼?
응, 안 돼.
사랑한다.
아니.
어, 연기가 아니라 옛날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. 일하러 온 게 아니라 추억여행을 갔다 오지 않았나.
야, 이번 방에 포세이든 떴는데? 야, 포세이든?
아, 형님이 한번 <clears throat> 시작해볼게.
뭐야?
아, 왜? 오늘 저희끼리 굉장히 분위기도 좋고 재밌게 찍었는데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기대됩니다. 야, 내가 커스 쓰잖아? 야, 포세이든 밥이야 그냥. 어? 그냥.
커스 커스 커스.
어.
좀 어색할 것 같았는데 계속 테이크 돌 때마다 되게 잘 호흡이 맞았고 진짜 친구가 친구가 된 기분이어가지고 좀 재미있었어요.
즐거웠죠?
아, 즐거웠습니다.
<laughs>
버그는 너고 이 버그베어 같은 놈아.
아, 저 씨. 아,
콜! 얘기했어. 네가 네 개해서 그래.
지금 리니지로 돌아오시면 팔 거
오 셋을 드려요. 그리고 지금 돌아오시면 이 주 안에
칠십 레벨을 찍을 수 있습니다.
어서 돌아오세요.
돌아오세요.
내가 했어! 내가 했어! 네.
칠월 삼일
저녁 일곱 시
LFC 결승전이 펼쳐집니다. 많이들 보러 오세요.
보러 오세요.
빨리.